연습생 때 얘기야.
아, 데뷔 때가 아니고?
아, 사실 데뷔 전. 나 연습생 땐 서클렌즈 안 꼈다. 미안한데 그때도 꼈어. <laughs> 하나 힌트를 더 주면 내가 낮과 밤이 다른 이중생활.
저녁이 되면은 혈기 막 그런 거로 변하는 건가?
정답. 낮에는 이제 멤버들이랑 연습하고 밤에는 동대문에서 옷을 떼서 그 도매에 가서.
아, 아니야.
비슷한데?
언니.
정답.
그럼 연예계 거야? 밤에도?
관련된 얘기야.
낮에는 티아라 멤버들과 연습실에서 춤 연습을 하고 밤에는 줄리아나나 보스에서 춤 연습을 했어.
열심히 했네.
근데 약간
아니면 아이돌.
가까워졌대.
아니, 클럽을 간 게 아니고.
낮에는 우리랑 티아라로 연습을 하고 밤에는 다른 그룹으로 연습했어?
어?
설마 초신성?
아, 이거겠네 진짜. 그러네.
그게 가능해?
두 군데 연습생 생활했나 보다.
이중이야.
그게 이중생활이지.
그게 이중생활인 거잖아.
그 하나도 그 얼마나 힘든데.
정답이야?
정답이야.
몰랐어 근데?
나 소름 돋아.
전혀 몰랐어, 전혀.
지금까지도 몰랐다고?
나 소름 돋아. 나 소름 돋았어.
아니, 사실은 내가
지연이 예리한데.
이제 그 티아라로 연습하기 전에 또 다른 회사에서 걸그룹 준비를 하고 있었어, 사실.
어머머머머.
나는 그 당시에 데뷔를 빨리 하고 싶잖아. 내가 24살에 데뷔했거든. 그러니까 이제 좀 조급하기도 하고 확신이 없다 보니까 언제 데뷔할지도 모르고. 그래서 낮에는 티아라 연습실에 아침부터 오후까지는 티아라 연습을 막 안무 연습 열심히 한 거야. 하고 퇴근하면 악기를 메고 합주실로 갔어. 나는 다른 회사에서 이제 밴드 준비를 하고 있었거든. 걸그룹 밴드. 그래서 밤부터 새벽까지는 새벽 시간 동안은 이제 그 회사에서 연습을 했고.
얼마나 그랬어, 언니? 얼마나 그렇게 같이 연습을 했어?
아, 이 사실을 이제 다른 회사에서는 알고 있었어. 내가 이제 솔직하게 얘기를 해서 알고 있었는데 언제 정확하게 딱 얘기를 했냐면 우리 거짓말 뮤직비디오 촬영.
뭐야?
야, 노래 제목이랑 딱 맞네.
뮤직비디오 촬영 이 날짜 딱 잡혔을 때 그쪽 회사에 저 티아라로 데뷔하게 됐어요. 뮤직비디오 찍어요. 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오, 진짜 감사하게도 가서 열심히 하라고.
아, 고마우신 분이다.
그 악기는 뭐 했어요?
나는 베이스 기타 했었어.
그러게, 그러게.
아니, 연습생이 만만치 않잖아, 상민아. 물리적으로 가능한 이게 지금
불가능하지. 왜냐면 이게 결이 완전 다른 연습이잖아.
그렇지.
이게 이제 악기 연습해야 되고 여기서는 춤 연습을 해야 되고.
요즘 영화 시나리오 같다. 두 팀이 동시에 데뷔를 해. 이쪽 거 빨리 공연 끝.
대박이다.
음악 방송 끝내고 다시 다른 모습으로 가가지고.
점 하나 찍고.